서울 청량리역에서 경주까지 연결하는 중앙선의 안동 영천 구간을 복선 전철화하는 사업이 확정됐습니다. 이에 따라 이천이십삼 년까지 서울에서 영주, 안동, 의성, 영천, 경주까지 중앙선 모든 구간이 전철로 연결됩니다. 최종수 기자입니다.
중앙선 안동 영천 구간을 복선 전철화하는 사업이 기획재정부 검토 일 년 만에 예타 면제 사업으로 확정됐습니다. 중앙선 안동 영천 칠십일 점 삼 킬로미터 구간은 이천이십삼 년 말 개통을 목표로 현재 단선 공사가 진행 중인데 이번 결정으로 중앙선 전 구간이 복선화됩니다. 구간별로 동시에 공사가 진행 중인 도담에서 안동까지는 이천이십삼 년 말에, 영천에서 신경주까지 복선화 사업은 올해 말 준공 예정입니다. 이에 따라 이천이십삼 년 말까지는 서울 청량리에서 신경주까지 중앙선 삼백이십삼 점 사 킬로미터 구간 전체가 연결됩니다.
안동으로 중심으로 한 북부 지역 발전에 큰 역할을 할 거고, 특히 신공항이 들어서면은 그 접근성이 확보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 경북 전체의 발전에 도움이 되는데 이 획기적인 일이라 생각되고.
중앙선이 복선 개통되면 케이티엑스 안동역의 거점화가 가능해지고 대구 도시철도 영천 연장선과 서대구에서 통합신공항까지 대구 경북선이 연결돼 대구 경북 광역철도망 구축도 속도를 낼 전망입니다. 경상북도는 지역민들이 서울역을 많이 이용하는 점을 고려해 출발 종착역을 청량리역에서 서울역으로 변경하는 방안을 정부와 협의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TBC 최종수입니다.